안녕하십니까. 한국기독교심리상담협회 상담사 박은서입니다. 방어기제라는 용어는 우리가 일상 속에서 흔히 사용하거나 많이 듣는 말 중 하나죠. 방어기제란 받아들이기 힘든 현실로부터 나를 보호하기 위해 욕망을 무의식적으로 조절하거나 왜곡하는 것을 말합니다. 방어기제에는 전치, 투사, 합리화, 반동형성 등이 있습니다. 미성숙한 방어기제나 신경증적 방어기제를 사용한다면 타인과의 갈등을 빚거나 나에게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숙한 방어기제, 즉 유머나 승화 등을 적절히 사용한다면 불안을 감소시키고 나의 건강한 삶을 이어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혹시 시험 기간에 이런 말을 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 나 시험 공부 진짜 하나도 못했어. 실제로 시험 공부를 했든 못했든 불안한 마음에 안전장치처럼 한마디 툭 던지는 것이죠. 이는 언어적 자기불구화의 한 종류입니다. 이러한 자기불구화는 단기적으로는 나의 멘탈 관리에 도움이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나의 능력 부족이라고 생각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상처받지 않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죠. 왜 우리 예전에 엄마들이 해주는 말 있잖아요. 아, 우리 애가 머리는 좋은데 공부를 안 해서 그래. 그런 것처럼요. 나는 능력이 부족한 게 아니야. 이번에 노력을 좀 덜 했을 뿐이지. 그런데 정말 이것이 약간의 노력 부족일 뿐일까요? 사실 우리는 자기 방어라는 이름으로 현실을 바라보지 않고 있지는 않은가요? 현실을 직시한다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는데도 나의 눈을 가리고 그 기회조차 얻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더 이상 이렇게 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그 방법 중 하나는 수프에 침 뱉기입니다. 여러분 앞에 맛있는 수프가 한 그릇 놓여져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아마 여러분은 그 수프를 맛있게 먹겠죠. 그런데 그 수프에 침을 퇴 하고 뱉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전처럼 그 수프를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요? 여전히 수프를 먹을 수도 먹지 않을 수도 있다는 선택권은 나에게 있지만 아마 침 뱉은 수프를 맛있게 먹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이처럼 수프, 즉 나의 행동에 침을 뱉는 행위, 그 행동의 매력을 감소시키는 것을 통해서 그 행동을 더 이상 하지 않는 것이죠. 가령 나는 수학이랑 잘 안 맞아. 이런 말을 자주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정말로 나는 수학이랑 선천적으로 맞지 않는 것일까요? 사실 그냥 자신이 없는 과목일 뿐인데 잘 안 맞는 말로 포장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혹은 아, 나 오늘 배가 너무 아파서 학교 못 가겠다 라고 말할 때 실제로 아파서 학교를 못 갈 정도일 수도 있지만 학교를 가기 싫은 마음이 더 커서 작은 아픔을 크게 부풀리고 있지는 않은가요? 내가 할 일이 태산처럼 많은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미루고 합리화를 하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한다면 내가 진짜 그 일을 수행하지 못한 이유를 찾아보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물론 앞으로도 그 행동을 계속할 수는 있지만 그렇지 않는 것이 더 좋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내가 못한다고 말한 것이지만 실제로는 하지 않은 것들이 있지는 않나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말과 행동들을 선택합니다. 아마 그것들의 목적은 대부분 나에게 이로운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겠죠. 그런데 사실 내가 하는 말과 행동들이 나의 성장을 막고 있다면 그것을 빨리 깨닫고 멈추는 것이 더 유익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맛있어 보이는 수프로 배만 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적절히 넣어주는 것입니다. 자기 패배적인 말들과 행동들로 나를 가리는 데 급급하기보다는 현실을 직시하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에 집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나눈 내용들을 여러분의 일상에도 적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일상심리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구독, 좋아요. <laughs>